안녕하세요. 이기적인 시어머니와 황당한 손 아래 시누 때문에 화병 걸릴 뻔하다가 겨우 퇴치하고 평화 찾은 두 아이 엄마입니다. 저는 고향 아닌 타 지역에서 공무원 하고 있고 양가 부모님 도움 받을 수 없어 등하원 도우미 써가며 정말 정신없이 살아가고 있는 어찌 보면 평범한 맞벌이 부부예요. 24평짜리 아파트 대출금 상환하느라 정말이지 내 옷 한 벌 제대로 사 입어보지 못했고 화장품도 제 미혼 여동생이 쓰다 안 맞는 것 받아 바르며 전략인지 궁상인지 모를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누구보다 사랑스러운 내 자식들과 제가 이룬 가정 지키고 싶다는 일념 하나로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연애 3년 하고 결혼한 제 남편도 성격 괜찮고 집안일, 육아에 있어서도 게으름 피우지 않고 잘하는 편이라 결혼 생활에 크게 불만은 없는데요. 문제는 시댁입니다. 시부모님은 저희 부부 결혼과 동시에 졸혼을 빙자한 별거를 하기 시작하셨어요. 원래 사이가 그닥 좋지 않으셨거든요. 아버님은 아랫지방으로 내려가 사업하시며 살고 계시고 어머님은 수도권의 한 빌라에서 결혼 안 한 미혼 시누랑 살고 계셨어요. 시누랑 시모가 원래 쿵짝이 잘 맞는지 둘이서 여행도 다니고 쇼핑도 다니고 그런다더군요. 문제는 안 좋은 쪽으로도 너무 잘 맞는다는 겁니다. 결혼할 때 저는 시모가 두 명 있는 기분이었습니다. 결혼도 안 한 손 아래 시누 주제에 옳게 될 언니한테 왜 그렇게 간섭을 하는지 정말 어이없어 죽는 줄 알았네요. 양가 도움 안 받고 결혼하는 건 이유가 있어서였어요. 아버님이 저희한테 5천만 원 해주신다고 했는데 어머님이 반대하셨습니다. 그 돈 아들 해줄 거면 아내인 본인한테 먼저 주라고 하셔서 두 분이 대판 싸우셨습니다. 그래서 그냥 아예 안 받기로 했고 친정에서도 주신다는 거 제가 거절했네요. 차라리 그 편이 깔끔할 것 같아서 저희 힘으로 결혼했고 이래저래 돈이 많이 모자라니 예물 예단도 최소화하기로 했어요. 그게 요즘 트렌드이기도 했으니까요. 딱 저희 커플링만 화이트골드로 종로에서 맞췄는데 시누가 결혼식 3주 앞두고 그러더라고요. 언니, 남들처럼 은수저랑 반상기 정도는 안 하더라도 이불은 시댁에 해줘야 하는 거 아니에요? 엄마가 아들 결혼 앞두고 여기저기 전화 자주 받는데 사람들이 자꾸 며느리가 뭐 해줬냐고 물어보니까 거짓말까지 하시더라고요.
며느리가 코트도 해주고 이불도 해주고 가방도 해줬다면서. 엄마도 나름 스트레스 받는 것 같은데 언니가 먼저 사려 깊게 나서주면 안 될까요? 그 말에 저는 당황해서 그렇게 되면 친정에도 무언가를 해줘야 하는데 허례허식 다 생략하기로 한 거 끝까지 깔끔하게 지키고 싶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쿨하게 알겠다고 하길래 그냥 넘어가는 줄 알았는데 결혼식 당일날 신우가 안 오더라고요. 저 얼굴 보기 싫다고 말없이 불참한 거였어요. 어머님도 결혼식 당일날 메이크업 받으러 오시면서 이미 기분이 안 좋아 보이시더라고요. 아침 식사 하셨냐고 물어봤는데도 대답도 안 하시고요. 어머님한테 왜 아가씨 안 오시냐고 물으니 어머님이 표정을 싹 굳히며 글쎄, 네가 더 잘 알지 않겠니? 아무리 손 아래라고 해도 시누인데 세아가 네가 너무했어. 라고 하시더군요. 저 때문이라고 돌려 말하신 거죠. 시갑 두고 얼마나 당황했는지 몰라요. 신부 입장할 때도 웃음이 안 나오더라고요. 사진도 겨우 찍었네요. 그날 그렇게 제 결혼식까지 다 망했는데 알고 보니 어머님이 이불이랑 봉투 해오라고 시누를 시킨 거였더라고요. 신혼여행 다녀와 시댁에서 식사하다가 알게 된 거예요. 시누가 술 먹고 말실수했거든요. 얼마나 억울하고 어이없던지요. 사건의 전말을 알게 된 그날 저는 집에 오는 길에 차 안에서 분통 터뜨리며 울었고 남편은 어쩔 줄 몰라 하며 저를 달래주고 사과하고 난리도 아니었네요. 저와 시댁은 그렇게 첫 단추부터 잘못 끼워진 사이인 거죠. 다행인 건 시모랑 시누 둘 다 반또라이라는 걸 미리 알게 되니 좀 조심하게 되더라고요. 결혼을 미룰 수만 있다면 아마 물건 반품하듯 취소해버렸을 거예요. 하지만 이미 한 결혼이니 남편 잘 구슬려 가운데서 중재 잘 시키고 살게 된 거죠. 결혼 첫 해 명절에도 참 황당한 일 많았네요. 별거 중인 아버님이 명절에 안 올라오신다고 했고 저희 보고도 굳이 내려올 필요가 없다고 하셔서 다음에 평일 중에 내려가 식사하기로 약속했는데 어머님이 그거 아시고는 시댁을 우습게 본다며 무슨 일이 있어도 아버님을 보고 오라고 화내셨어요. 남편도 어이없어 하며 우리끼리 그렇게 얘기 다 됐는데 엄마가 왜 참견하냐고 같이 따져 물으니 어머님이 갑자기 저한테 화살을 돌리며 며느리가 잘해야 된다. 현명하게 잘하는지 안 하는지 내가 두고 볼 거야.
그러시더라고요. 그 말에 저도 괜히 오기가 생겨 그럼 명절날 아버님 뵙고 올라와 어머님 댁으로 가겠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시누가 옆에서 새언니, 그럼 이번 명절엔 친정 못 가겠네요? 하며 피식 웃더군요. 그거 보고 열받아 친정도 무조건 가야지 무슨 소리냐 하니 아버님 뵙고 올라와 시댁에서도 하루 자야 하는데 그럼 친정 갈 시간이 없지 않겠냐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아버님 뵙고 올라오는 길에 지방 친정 들렀다가 올라올 계획이라고 했더니 어머님이랑 시누 둘이서 방방 뛰더라고요. 어떻게 그런 식으로 스케줄을 잡냐 하며 시부모님 다 뵙고 난 이후에 친정 가는 거라고 하며 시어머니를 무시하는 거라고 손 아래 시누 주제에 저를 혼내더군요. 그래서 저도 눈 똑바로 뜨고 따져 물으며 그럼 아가씨야말로 사돈 어른들 무시하는 거네요? 명절에 친정도 가지 말라고요? 그게 말이나 되는 소리예요? 라고 언성 높였더니 당황한 듯 얼굴 새빨개져서 아무 말 못하더라고요. 그리고 그해 명절에 제 맘대로 했습니다. 아버님 뵈러 가서 그 지역 호텔에서 하루 자고 올라오는 길에 친정 들러서 거기서도 하루 자고 했더니 어머님 댁에서는 잘 시간 안 되더군요. 다음 날 출근이라서요. 그래서 딱 저녁만 먹고 설거지 한 후에 일어날 채비하니 어머님이랑 시누가 입이 대빨 나왔더군요. 그러거나 말거나 모른 채 했습니다. 용돈 봉투에 한우까지 사다 드렸고 어머님이랑 시누 말대로 양가 부모님들 다 뵈었는데 뭐가 또 문제라는 건지. 본인들이 방방 뛰며 아버님까지 뵙고 오라고 난리칠 땐 언제고 막상 아버님 뵈러 가서 시간이 안 되어 어머님이랑은 짧게 보니 그게 그리도 서운한가 봅니다. 그날 이후로 남편도 머리 아픈 거 싫다고 명절에 알아서 하겠다고 딱 선 긋더군요. 그래서 아버님 뵈러 가면 어머님은 안 뵙고 잠도 시댁에서 안 자는 걸로 정했어요. 아무튼 그렇게 피곤한 시댁이었네요. 미혼 시누는 저 볼 때마다 언니, 얼굴 왜 이렇게 좋아졌어요? 오빠는 날이 갈수록 피죽도 못 얻어먹은 사람처럼 퀭해지는데 언니 결혼 잘했나 보다 라며 시비를 털곤 했어요. 처음엔 일일이 받아치다가 나중엔 그냥 대꾸도 안 했습니다. 그럴수록 시어머니한테도 잘하기 싫어서 한 달에 두어 번씩 하던 안부 전화도 간두고 어머님 댁도 잘 안 갔어요. 식사하러 오라고 하면 남편만 보내고 그랬죠. 그랬더니 좀 눈치 보는지 언행 조심하려고는 하더군요. 아마 그것도 어머님이 시키신 거겠죠. 이래나 저래나 얄밉고 별로인 시모랑 시누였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세월 지나 저도 아이 둘을 낳아 정신없이 살게 되었고 영영 결혼 안 할 것 같던 시누도 제 짝을 만나 늦은 나이에 결혼을 한다고 하더군요. 진심으로 축하해줬어요. 본인 가정 꾸리며 열중할 곳이 생기면 시누 갑질도 덜할까 싶어서요. 그런데 시누 본인도 직업이 변변치 않고 시누 남편 될 사람이나 그 집안도 돈이 별로 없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결혼할 때 난항을 겪더군요. 집 문제부터 삐그덕거리며 시누가 매일같이 울었다고 했어요. 시누도 저희처럼 최소 24평부터 시작하고 싶은데 당장 형편은 10평대 임대 아파트도 들어가지도 못했거든요. 제 남편이 처음부터 욕심 부리지 말고 원룸이나 오피스텔부터 시작한 다음에 돈 모아 이사가면 된다고 조언해줬더니 시누가 저희더러 돈 좀 빌려달라고 하더군요. 처음엔 5천 부르더니 남편이 쌍욕할 기세로 난리치자 3천만 원, 2천만 원 조금씩 내리더라고요. 어쨌든 남편의 핏줄이고 결혼하는데 돈이 필요한 건 사실이니 이래저래 긁어모아 1,000만 원은 해주자 했네요. 시모랑 시누 성격에 그래야 덜 난리칠 것 같아서요. 그런데 시모가 정말 황당하더라고요. 아버님이 저희한테 5천만 원 준다 하실 때는 결사반대하시더니 딸 결혼할 때는 달라고 하셨나 보더라고요. 알고 보니 그 돈 받아 시누랑 시모랑 나눠가겠다는 심보였죠. 어머님이 아버님한테 난리쳐서 결국 5천만 원 받아냈습니다. 아버님이 저한테 미안하다며 2천만 원이라도 해주신다는데 그냥 됐다고 했어요. 사정이 그렇게 넉넉한 것도 아니기에 그 돈으로 차라리 노후 자금에 쓰시라고 하고 저희 애들 통장에 각각 100만 원씩 받는 걸로 감사히 생각했네요. 그렇게 결혼자금을 만들어낸 시누는 어느 깔끔한 동네 18평짜리 신축 빌라를 대출받아 매매한다더군요. 그즈음 저희도 청약 당첨된 게 완공이 되어 이사를 가야 했고요. 남편도 승진한 데다 저도 알뜰살뜰 돈 모았고 친정에서도 이사 축하금으로 3천만 원 해주셨어요. 아버님도 극구 사양했지만 제 통장으로 1,000만 원 넣어주셨고요. 그래서 잔금 잘 치렀고 이사도 무사히 했네요. 친정에서 뭐 더 해줄 건 없냐고 물으셔서 됐다고 했는데 저희 냉장고를 신혼 때 중고로 시작한 게 내내 마음에 걸리셨다며 친정아빠가 타고 다니시던 오토바이 팔아 냉장고를 해주셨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했네요. 그렇게 행복한 이사를 하고 따뜻한 보금자리를 만들었죠. 어머님이랑 시누도 저희 이사 온 집이 궁금하다며 놀러 왔네요. 별로 좋아하지 않는 시댁 식구들이지만 그래도 집들이니 한상 가득 차려 손님으로 맞아들였어요.
시누도 3개월 뒤가 결혼이라 신혼집 꾸미는데 관심이 많은지 저희 집 여기저기를 둘러보더라고요. 아가씨, 우리 집은 어린애 둘이나 있는 집이라 인테리어를 할 것도 없어요. 볼 것도 없을 텐데요. 그래도 가구 배치 같은 것 좀 참고하면 좋죠. 우리도 다음 달엔 새집 들어가야 해요. 시누는 저희 안방까지 들어가서 이것저것 살피더라고요. 무례하다 느꼈지만 남편은 애들 보고 저는 음식 준비하느라 정신이 없어서 말리지도 못했네요. 어머님이랑 시누는 둘이 속닥속닥 해가며 저희 집 여기저기를 둘러보더니 부엌에 와서 갑자기 사근대며 이야기하더라고요. 세아가 침대 프레임이 참 괜찮네. 저거 어디서 얼마 주고 샀어? 저건 신혼 때 산 건데요. 별로 좋은 거 아니에요. 매트리스랑 다 합쳐서 120만 원 주고 샀던 것 같아요. 에이, 적어도 300만 원은 넘어 보이는데? 거짓말 하는 거 아니야? 뭐하러 제가 거짓말을 해요. 정말이에요. 저희 집 가전가구 비싼 거 하나도 없어요. 애들 태어나고 나서는 망가질까봐 더 사지도 않았고요. 그나마 우리 냉장고가 우리 집에서 제일 비싸네요. 저는 친정에서 해주신 냉장고를 가리키며 웃었습니다. 시누가 안 그래도 냉장고 이야기를 하려고 했다며 요즘 유행하는 시리즈라 본인도 관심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자 어머님이 갑자기 우는 소리를 하시며 딸 결혼하는데 나도 냉장고 정도는 해줘야 할 텐데 마음이 아파서 눈물이 다 나네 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너무 당황스럽기만 했고요. 어머님은 그렇게 제 앞에서 냉장고 얘기만 1시간을 하신 듯 하네요. 결혼할 때 좋은 걸로 시작해야 한다. 안 그러면 오빠네처럼 결국 바꿔야 할 거다. 어쩌고 저쩌고 하시며 기왕 할 거 저희랑 똑같은 모델로 하라고 하시고 시누는 돈이 없는데 어떻게 사냐며 입을 삐죽 내밀었죠. 그러자 어머님이 갑자기 이러시더라고요. 그럼 이렇게 하는 게 어떠냐? 어차피 오빠가 동생 결혼할 때 가전 하나는 해줘야 하니 냉장고를 받자. 그 말에 남편이 화를 내며 1,000만 원 해줬으면 됐지 뭘 더 바라냐고 했어요. 그러자 어머님이 그건 그거고 가전가구 해주는 건 또 다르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딱 잘라 돈 이제 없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그럼 저걸 동생 주고 니들은 신혼 때처럼 좋은 중고 하나 구해서 다시 사. 우리 딸은 남이 쓰던 거 못 쓴다. 니들은 성격이 넓고 무난무난해서 남 쓰던 것도 잘 쓰잖니.
라고 하시더군요. 제가 놀란 토끼 눈을 하고 어머님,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거 저희 친정에서 해주신 거예요. 아버지 취미 접고 오토바이 팔아서 해주신 건데 어떻게 저걸 달라고 하세요? 라고 쏘아 붙였더니 어머님이랑 시누가 기분 상한 티를 내더군요. 그냥 말도 못하냐? 그리고 가족끼리 뭘 그렇게 따지고 앉아있어? 언니, 너무하시네요. 아무리 그래도 자식들 다 있는 앞인데 우리 엄마한테 그렇게 무안 주고 싶으세요? 시누랑 어머님은 그렇게 한편이 되어 저에게 뭐라고 하기 시작했고 한순간에 집들이 분위기도 가라앉았습니다. 애들은 눈치를 보는지 칭얼대기 시작했고 그런 애들 달래랴 말다툼하랴 정말 정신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급기야 남편이 애들을 방에 넣어놓고 나와 소리를 지르며 그럴 거면 나가라고 하더군요. 어찌나 속이 시원하던지요. 그 모습에 시누도 갑자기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순둥이 오빠가 결혼하고 나서 엄마도 모른 척하고 지 와이프만 싸고 돈다며 뭐라고 하더라고요. 그 모습에 남편은 안경까지 벗고는 화를 냈고요. 그러자 어머님이 갑자기 티슈를 찾더니 우시더라고요. 다 능력 없는 나 때문이다. 나 때문에 자식들이 서로 싸우는구나. 그런데 세아가 너도 참 너다. 고작 냉장고 하나를 양보를 못해서 남매가 서로 싸우게 만드니 이제 속이 시원하냐? 그렇게 시모가 저를 향해 슬며시 퍼붓기 시작하는데 저도 참았던 이성의 끈을 놓아버리게 되더라고요. 저 때문이라고요? 어머님, 길 가는 사람 붙잡고 어디 한번 물어보세요. 저 때문이라고 하는 사람 단 한 명이라도 있다면 제가 어머님 앞에서 무릎 꿇고 빌게요. 그래? 내가 지금 나가서 한번 물어보고 온다. 너 나한테 무릎 꿇는다고 했던 말 취소하면 가만 안 둔다. 그 말에 시누 역시 동조하며 이번 기회에 제 버릇을 고쳐놓자고 하더군요. 시누 그 말이 끝나기 무섭게 저는 옆집으로 가서 물어보자며 둘을 끌고 나왔습니다. 어머님이랑 시누가 당황해 하더군요. 이러면 동네 망신 아니냐며 도리어 저를 말리는 걸 들은 채도 안 하고 옆집 벨을 눌렀어요. 옆집 새댁은 저를 보자마자 놀라며 무슨 일이냐고 물었고 저는 자초지종을 이야기하며 저와 시댁 식구 중 누가 잘못하는 것 같냐고 물었죠. 그러자 새댁이 잠시 난감한 표정을 짓더니 입을 열었습니다. 시어머니랑 시누이분이 너무하시는데요. 뭐 하나 보태준 것도 없으면서 자꾸 내놓으라고 하고 심지어 친정에서 사준 냉장고까지 탐내시는 꼴이잖아요. 저희 시부모님은 뭐 하나라도 더 해주고 싶어서 안달이신데 갑자기 저희 시댁에 너무 감사해지네요.
옆집 새댁이 그렇게 이야기하자 시모랑 시누 낯빛이 급속도로 어두워지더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다며 갑자기 집으로 가겠다 하더군요. 어머님, 아가씨, 그냥 가시게요? 무릎 꿇으셔야죠. 제가 잘못한 게 아니니까 두 분이 저한테 꿇으셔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자 시누가 말을 더듬으며 오늘은 이만 가겠다고 하더군요. 도망치시는 거예요? 잘못한 거 알긴 아시는 거죠? 다음에 만나면 무릎 꼭 꿇으세요. 아시겠어요? 제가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자 시모랑 시누는 고개를 내저으며 급하게 저희 집을 떠났네요. 남편은 그저 어안이 벙벙한 채로 서 있었고요. 저는 시모랑 시누가 나가자마자 바로 옆집으로 다시 갔습니다. 그리고 얼굴 보자마자 둘이 푸하하 배를 잡고 웃었네요. 옆집 새댁은 저랑 친한 아이 엄마였어요. 이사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애들끼리 친해졌고 저랑도 자주 왕래하면서 맥주도 한번 먹은 사이였거든요. 그때 서로 집안 이야기를 하다가 제가 시댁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어서 제 사정을 좀 알아요. 그래서 제가 실내 무릅쓰고 배를 눌렀을 때 제 마음을 찰떡같이 알아주고 제 편을 들어준 거죠. 어찌나 고마웠던지요. 시모랑 시누는 그날 이후로 저한테 연락 한 번 없었고 그 다음 명절에 제가 둘 얼굴 보기 싫어서 아예 시댁에 안 갔는데 그래도 한마디 안 하더군요. 그렇게 1년 정도 왕래 안 하다가 친척 경조사 때 만났는데 둘 다 엄청 순해져 있더라고요. 물론 시누는 아예 입을 다물었지만 그것만으로도 고맙더라고요. 어머님도 제 눈치 보시는지 말 조심하시고요. 물론 뒤에서 저를 얼마나 씹어댈지 안 봐도 비디오지만 제 앞에서 경거망동 안 하시니 그것만으로도 만족이에요. 여튼 그렇게 시댁은 잠시나마 퇴치되었죠. 그날 이후로는 제 맘대로예요. 연락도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안 받고 싶으면 안 받고 명절에 쉬고 싶으면 일하느라 피곤하다는 핑계대고 그냥 안 갑니다. 그러다 한 번씩 가서 얼굴 비추고요. 그간 왜 그렇게 눈치 보고 살았는지 모르겠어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또라이같이 구는 사람에겐 똑같이 대하는 게 답이었는데 말입니다.